다가오는 겨울철을 대비해 폭설로 인한 주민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15일부터 내년 3월 중순까지 겨울철 제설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 마포구는 신속하고 빈틈없는 제설 작업으로 구민 불편을 최소화시키는 데 총력을 다할 계획인데요. 지난 15일 망원동 토목과 창고에서 제설대책 발대식이 개최됐습니다. 지난 15일 망원동 토목과 창고에서 토목과장을 포함해 관련 공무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2016-2017 제설대책 발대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겨울철 제설종합대책은 15일부터 내년 3월 중순까지로 기간을 설정하고 제설대책 기간 동안 눈으로 인한 사고 제로화, 제설 차량과 제설 관련 직원들의 무사 평안을 기원하는 기원제를 가졌습니다. 겨울철 제설대책 기간을 맞아 강설시 제설대응 체계 구축을 위해 마포구 재난안전대책본부 설치 운영, 눈 취약지역 제설함 배치, 제설대책 관련 직원 교육 등 이번 겨울 제설 대비에 만전을 기했습니다. 마포구는 철저한 사전 준비를 한 만큼 강설로 인한 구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고 재해 방지를 위해 최선을 다할 방침입니다. 겨울철 제설 대책과 관련해 궁금한 사항은 마포구 토목과로 문의하면 자세하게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